안녕하세요 여러분. 혹시 여러분은 닌텐도 스위치를 어디까지 써보셨나요? 제가 어디까지 괴상한 조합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노트북입니다, 이것은. 그래서 프로그램 하나를 실행시킬게요. 그리고 이 친구 닌텐도 스위치를 전원을 켤게요. 전원을 켜고 스위치 독에 두겠습니다. 여기 무슨 화면이 떴죠? 노트북 스피커를 키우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작하려면 당연히 A 버튼을 계속 누르라는데, 그럼 저는 얘를 눌러보겠습니다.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나요? 닌텐도 스위치를 티비 화면이 아니라 노트북 화면으로 하고, 거기에 컨트롤러를 닌텐도 컨트롤러가 아닌 playstation 듀얼센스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괴상한 조합이죠? 잘 되나 볼까요? 젤다 한번 눌러볼게요. 일단 이렇게 할 때 가장 큰 문제점은 네, delay인데요. 무슨 뜻이냐면 이게 지금 닌텐도 스위치 화면이 바로 뿌려지는 게 아니라 캡처보드를 통해서 뿌려지고, 더군다나 소니 정품이긴 하지만 예, 닌텐도 전용은 아니죠. 그래서 아무래도 또 이 컨트롤러 자체에도 delay가 있을 수 있고, 어느 정도 delay가 있냐면 이거 민감하신 분들은 느낀다는데 저는 일단 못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버튼을 눌러볼게요. 눌렀을 때 화면 전환되는 속도를 한번 보세요. 느껴지시나요? 그러니까 민감하신 분들은 느낄 수 있는데 저같이 라이트하게 하는 사람들은 별로 못 느낄 겁니다. 이게 뭐 리듬 게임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플레이할 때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, 저는 뭐 이 정도면 제가 이걸 이쪽으로 할 때 어느 정도 delay가 느껴지시는지 한번 보세요. 사실 저 이렇게도 하면서 젤다의 전설에서 패링까지도 했었거든요. 지금 이거 패링할 고대 가디언이 없어서 보여드릴 수 없는데 대충 그 정도 타이밍까지는 맞출 수 있습니다. 뭐 적이랑 싸우는데 사실 문제도 없었고요. 어려움도 없었고. 자, 그럼 어떤 아이템들을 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세팅은 그냥 노트북으로 모든 걸 하고 싶었어요. 노트북 모니터 화면으로 닌텐도 스위치를 할 수 있게 여기 이거 캡처보드, 이거 모델명이 뭔지 많이들 물어보셔서 내돈내산이라 제가 한번 이따 이거 모델명이 뭔지 한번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엑스박스 컨트롤러나 playstation 컨트롤러로 닌텐도 게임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너무나 유명한 아이템입니다. 이거 팔 비트 두? 팔 비트 도? 어쨌든 그런 업체 건데요. 예. 이거를 닌텐도 스위치 독에 연결을 해주면 이런 컨트롤러로 닌텐도 스위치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입니다. 얘는 그렇게 별로 안 비싸고요. 이만 원? 이만 원대에 산 것 같아요. 만약에 이게 여기에 여러 개를 연결하고 싶으면 이거 여러 개 사야 돼요. 일 대일 매핑입니다. 컨트롤러랑 얘는 일 대일 매핑이고요. 닌텐도 스위치뿐만 아니라 그 피씨에도 연결해서 쓸 수 있게 해줍니다.
여기서 여러분 이제 고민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제가 구매한 것들을 보면 사실 닌텐도 스위치 게임의 뭐 성능을 향상시켜주는 건 전혀 아니에요. 그냥 노트북으로, 노트북 하나로 게임을 다 하고 싶어서 결코 가성비가 좋은 환경 구성이 아니에요. 보세요. 그냥 이 캡처보드 살 돈으로 모니터 살 수 있어요. 닌텐도 스위치 할 수 있는 모니터를 살 수 있습니다. 근데 굳이 저는 노트북 모니터로 하고 싶다 라는 저의 소망 때문에 저는 그냥 돈을 들여서 산 거고요. 노트북, 캡처보드, 컨트롤러 어댑터, playstation 컨트롤러, 이 괴상한 조합으로 닌텐도 스위치를 아주 즐겁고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